저의 베이스와 원천이 되는 거는 성장이라는 키워드가 제일 핵심 키워드였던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러면서 이게 어느 순간 여과가 안 되더라고요. 그 안에 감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여과가 안 돼서 이런 것들의 번아웃이라고 하기보다는 제대로 쉬는 법 자체를 몰랐던 것 같아요. 능동적으로 쉼을 선택을 하냐 이런 거를 배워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더라고요. 거기서 어떻게 개인이 잘 회복할 수 있는 구조와 이런 시스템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조금 테스트하면서 자기와의 약속을 이제 깨지 않고 실천을 하면서 자기의 어떤 효능감과 자존감의 어떤 영역을 높이는 거거든요.